쟤 뭐래냐?
나는 자기는 아직까지 치터 못 만나봤다고. 아직 못 만났다고.
약국 쪽에서 싸운다.
어디?
약국 쪽.
약국에서?
어, 뭐 우리랑 상관없긴 한데. 천천히 먹고 가봅시다.
콩은 있어서 나 싸우러 갈 순 있어. 어, 저기 밑에 하나 저거 어그로 끌리는 놈 있다.
오십칠. <laughs> 존나 멀리서 그냥 명사수 소총으로 한 대 똑 때렸는데 헤드 떠지네.
어, 놈을 쓸까? 뭐야?
우리 편 빠졌다. 우리 편도 빠졌어. 우리 편도 빠졌어.
저기 하나 저 소리 듣고 오거든? 빨간 놈? 보이지?
온다고? 아, 오케이.
올라오다가 막 빠졌어. 안 와, 더 이상. 근처에 오긴 왔어. 보여. 하나, 한 놈 더. 아, 육십팔. 거리 멀어가지고 데미지가 다 안 들어가네. 방구나 먹어라, 이 새끼야.
힐 토템이다. 한 마리 밑에 있을 거거든. 어, 여기, 여기.
방구 괜찮네. 살았다. 누가 차든겨?
땄나? 아, 땄네.
땄어, 땄어. 내가 땄어. 쟤 말고 하나 더 있을 거야.
Nice. Nice shot도. 오, 토글러 샷도.
한 새끼 어디 갔지? 쟤 말고 하나 더 있을 거거든?
근데 내가 본 애는 둘이었어.
저게 끝인가?
빨간 놈 하나, 그 뒤에 쫓아오던 놈 하나.
저게 끝인가 보다, 그러면.
어우, 뭐야. 아, 야, 핵이야, 핵이야.
또?
핵이야. 은신, 은신 쫓아온다, 에임이. 핵이야, 핵이야.
어딨어, 어딨어.
여기. 조심. 벽 뒤 존나 쏨. 핵이어가지고.
럽샷.
그치?
럽샷 됐어.
먹었어?
어, 럽샷 됐어, 럽샷 됐어.
아, 나이스.
너 사라지지? 몇 초 남았냐?
아, 사라져. 사라져, 사라져.
진짜 바로 샷건 바꾸길 잘했다.
너 힐 쓸 수 있냐?
응.
너 안 먹어줘? 아이씨. 렉인가 보네. Thank you.
진짜 씨, 이거 씨발 샷건 아니었으면 뒤졌다 이거.
음. 아, 근데 저 새끼 대놓고 핵이었어, 그냥.
응. 아니 바로 샷건 갈겼는데도 씨발 같이 죽었다니까? <laughs>
음. 아니, Q 쓰고 좌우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에임이 안, 안 빗나가. 계속 쫓아와, 에임이. 근데 에임이 헤드는 아니더라. 핵으로 걸릴까봐, 그 뭐야, 에임 보정 body로 잡아놓고 하는 것 같더라. 헤드였으면은 애초에 저렇게 스킬 쓰지도 못해. 거리 가까워가지고.
존나 씨발 양심 없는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냐.
그러니까. 내 앞에, 내 앞에 적.
병원 나야? 다 있네. 핑핑핑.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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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딜, 씨.
다운. 좋았어.
빨리 와. 힐한다. <laughs>
애들은 죽였는데 탄을 못 먹어가지고 전투 지속력이 너무 암울한데?
열심히 죽으러 다리란 말이야.
아, 내가 사람을 아직 하나도 안 먹었구나. 아, 뭐야, 렉. 아씨. 진짜 올라가야 되는 건데 이거.
우리 편 뒤졌는데?
빠질 수 있을 것 같아.
우리 앞에 지금 뻗었어. 붙었어. 백사십이. 하나 지금 바로 앞에 붙었었거든? 나 개피 만들, 만들긴 했는데.
살렸다. 애들 붙는다.
아씨.
뭐야? 에임핵인가 저 새끼도?
하나 컷.
애들 붙는다.
하나 개피. 반피, 반피. 하나 컷.
아, 맞네. 핵이야, 핵. 핵.
한 마리 남았어, 한 마리 남았어.
죽었어, 죽었어. 핵 죽었어.
어.
저 잡아야 돼. 저 앞에 있다. 피 오십. 백구십오 쪽. 또 핵새끼 살리러 간다, 저 새끼 저거. 저 새끼 피 별로 없거든?
어디야? 나 못 봤어.
또 오십.
어딨냐?
지금 저기 공원.
안 해?
어디서 피 빨아. 앞에 있다. 아우, 렉. 아우, 됐다.
씨발, 샷건 앞에 평정하다, 새끼야.
아, 교전 시작하는데 렉 걸려가지고, 씨. 됐어. 핵스쿼드 컷. 나 아무가 없다, 근데. <laughs> 사람도 한 번도 못 잡아먹었네. 아, 앞에 잡아먹어야겠다, 저거. 내 앞에 소리 나는데? 아, 미친.
있냐? 저기 있네.
아.
하나 컷. 둘 컷.
하나 또 다운. 한 놈 더 있지 않냐?
반대편, 반대편.
피 백육십팔. 밑에 있을 텐데?
확킬 하나 있을 건데.
퍼먹고 내려갔는데?
밑에가 확킬했나?
뭐야, 어디서 살아나는 소리 났는데? 어디서 부활되는 소리 들렸거든?
부활이라고? 부활은 상가 쪽밖에 없는데?
그러니까 아니 슝 하고 일어나는 소리 있잖아.
그니까 밑에, 밑에 내가 한 새끼 잡았는데, 어, 확킬 못했을 거야. 회복한다.
뒤에서 회복하네.
클, 클럽 어디 쪽인 것 같은데?
디스코, 디스코 쪽인 것 같거든? 실내에 있나? 야, 내 앞에 있다.
모르겠어. 잡았어.
야, 가진 거 다 내놔. 오케이, 다 먹었어.
없어, 뭐 없어.
아이씨. 버프가 부족해. 뭐야, 이게 왜 어그로 끌리니? 앞에 사람 지나갔다.
어디?
삼백, 우리 그, 우리 앞쪽에. 상가 쪽 방향에.
우리 앞쪽이 어디야?
어, 뭐야, 저기 잠겨 있는데? 저 앞으로 뭐 하나 Q 쓰고 점프 막 뛰고 가던데? 뭐였지?
자살희망자인가?
근데 누가 죽은 그건 없네. 기록은 없네. 이거 스킬 소리 우리지?
어, 우리 편에 쓴 거.
어허, 불안해.
맞다, 나 앉아있으면 은신되지. <laughs>
어, 짹짹이 나 걸렸다.
짹짹이 있어?
어,
짹짹이 어딨냐? 어디다 날려놔, 짹짹이.
몰라. 그 옥상 모서,
우리 걸렸다더니.
옥상 모서리에 짹짹이 던졌는데 나, 내가 그걸 밟았어.
앞에 있네. 앞에 있어.
어디 있냐? 옥상에 있냐?
야, 그냥 우리 이거 안전지대 먹고 싸우는 게 낫지 않나?
어, 먹어도 돼.
싸워도 이거 먹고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우리 편이 지금 크레인 먹었거든, 일단.
아, 크레인은 내가 먹어야 되는데.
근데 저기가 아니야, 안전지대가. 아니, 제가 핑, 핑 찍은데 저, 저기 없는데?
빌드업 존나 해놔야겠다.
짹짹이.
집에 빌드업 중.
내 앞에. 어, 야, 씨.
뭐야?
하나 컷. 야, 여기 황금무지 있다, 위에.
음. 뭐야?
어, 딴 데 쏜다. 어디서 쏜 거지?
소리는 동쪽에서 소리가 났는데?
음, 이쪽에서 소리 났거든?
지뢰 빌드업은 해놨거든?
이 씨발 짹짹이 진짜. 야, 내가 이렇게 했는데 안 쏜다고? 넌 하나라도 빨리 죽여야 되지 않냐? 어. 밑엔가?
어때요?
밑에다, 밑에다.
밑에야?
어, 밑에 은신 떴어.
어디? 여기 센터?
뭐야. 어, 센터, 센터 중간에서 은신 썼어. 어디 간지 모르겠다. 아, 지 혼자 남았네. 그냥 씨. 빨리 뒤지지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 하면 돼.
그러니까. 아니, 어차피 지 혼자 남았잖아요. 뒤지세요, 그냥. 곱게. <laughs> 빌드업 보소.
계속 지뢰, 지뢰잉 하고 있어, 계속.
되게 통로 안에 있을 것 같은데.
통로?
음, 이 근처 통로 어딘가에 있을 것 같거든. 아, 뭐 중간 중간 근처 지뢰 계속 깔아놔.
통로, 통로 입구에도 하나 깔아놨어.
밖에 있나?
응? 한번 그냥
밖에 있다, 밖에 있다.
저기 있네.
개피야, 개피야. <laughs>
카.
이 새끼 통로로 한 명 나올 때까지 보고 있었네.
그러니까.
그럼 뭐야, 씨발. 나 더블 더페라서 백칠십 넘게 받고 그냥 빠졌는데. <laughs>
<laughs> 야, 씨.
사실
핵 두 번 잡고 이겼네. 네가 그거 그 다이다이 한 게 컸다.
떡배가 짱이야.
야, 그 와중에 영악한 새끼 그 핵 새끼 살리겠다고 또 존나 째는 거 봐.